여경인입니다. 오늘은 햄버거 먹방. 제가 좀 크리스
형아, 뭐 여기 중에서 양말 뭐 할 거야?
피 버거를 먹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지금 다 빼서 엄마한테 혼난 상태입니다.
형 여기 중에서 뭐 할 거야? 한 개만 골라, 한 개.
콜라.
어?
아니, 콜라 보여준 거야. 난 리벨타르.
아니, 제레메아스.
푸고는?
먹고? 엄마. 엄마.
양말이야?
형아, 왜 엘베타를 가져와?
어, 내놔.
우리 한번 까볼까?
알겠습니다.
나 까봤어.
역시 햄버거는 감튀입니다.
여러분. 아, 진짜 역시 양말이죠.
아, 진짜 오졌다.
제가 해도 된다는 양말입니다.
자, 영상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죠. 고맙죠.